안녕하세요, 서학개미 여러분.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기업 하나를 깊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우주라는 원대한 꿈에 모든 걸 걸었는데 현실은 마치 칼날 위를 걷는 것처럼 아슬아슬한 회사가 있거든요. 바로 레드와이어입니다. 거대한 야망과 그보다 더 큰 리스크를 동시에 안고 있는 이 회사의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핵심 질문이 바로 이겁니다. 매 분기마다 수백만 달러씩 손실을 보고 있는데 어떻게 우주의 미래를 만들겠다는 걸까요? 이게 과연 가능한 일일까요? 이 근본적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바로 레드와이어의 현재를 이해하는 열쇠가 될 겁니다. 자, 그럼 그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먼저 레드와이어가 어떤 회사인지부터 알아봐야겠죠. 이 회사는 처음부터 하나의 단일 기업이 아니었어요. 각 분야에서 기술력을 인정받은 여러 우주기술 전문 기업들을 공격적으로 인수합병하면서 만들어진 말 그대로 어벤져스 팀 같은 곳입니다. 이들의 목표는 아주 명확해요. 위성 부품 같은 작은 것부터 시작해서 우주에서 쓰는 쓰리디 프린터, 더 나아가 화성 탐사에 필요한 핵심 기술까지 미래 우주 경제에 필요한 모든 기반 시설, 즉 인프라를 책임지겠다는 겁니다.
이걸 기존의 우주산업 강자들과 비교해보면 그림이 더 선명해져요. 보잉이나 록히드 마틴 같은 회사들이 거대하고 안정적이지만 좀 굼뜬 항공모함이라면 레드와이어는 뭐랄까요, 작지만 아주 빠르고 날렵한 전투정 같은 느낌입니다. 스스로를 판을 뒤흔드는 게임 체인저로 포지셔닝하고 있죠. 하지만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배가 빠르면 그만큼 큰 파도에 더 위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레드와이어의 발목을 잡고 있는 문제들을 하나씩 아주 솔직하게 들여다보겠습니다. 역시 가장 뼈아픈 건 바로 돈 문제겠죠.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레드와이어가 받아든 성적표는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순손실이 무려 이천오백만 달러. 이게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삼백억 원이 훌쩍 넘는 돈이거든요. 이게 그냥 이번 분기 실적이 안 좋았네 수준의 문제가 아닙니다. 회사의 성장 전략 자체에 대한, 아니 회사가 과연 생존할 수 있을지에 대한 투자자들의 믿음을 뿌리부터 흔들어버린 사건이었죠.
이 엄청난 손실 소식에 온라인 투자 커뮤니티에서는 그럴 줄 알았다는 식의 냉소적인 반응이 터져나왔습니다. 특히 많은 사람들이 레드와이어의 상장 방식을 지적했는데요. 기억하시죠? 이천이십일 년 기술주 광풍이 불 때 한창 유행했던 스팩 상장. 당시에는 미래의 꿈과 비전만으로도 쉽게 상장할 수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와서 보니까 그게 바로 거품의 시대를 보여주는 상징이었다. 이런 비판이 쏟아져 나온 겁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과거의 잘못이 발목을 잡았습니다. 회사가 과거 회계 부정 혐의로 투자자들에게 소송을 당했는데 이걸 팔백만 달러, 거의 백억 원의 합의를 봐야 했어요. 법적인 문제는 뭐 일단락됐다고 볼 수 있지만 한 번 잃어버린 신뢰는 돈으로 살 수 없잖아요.
미래의 꿈을 파는 회사가 과거의 숫자를 속였다는 이 기억은 투자자들에게 아주 깊은 상처로 남았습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정말 자초할 수 있겠다, 이런 위기감 속에서 레드와이어는 엄청난 승부수를 던집니다. 이건 그냥 단순한 개선책이 아니었어요. 회사의 정체성 자체를 완전히 바꿔버리는 거대한 전략적 전환이었습니다. 그 승부수의 핵심이 바로 이겁니다. 이억 오천만 달러라는 거금을 들여서 무인 항공기, 즉 드론 전문 기업인 엣지 오토노미를 인수한 거죠. 근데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 우주 회사가 갑자기 왜 드론 회사를 샀을까요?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이건 단순한 사업 다각화가 아니었어요. 회사의 비즈니스 모델을 완전히 뒤엎는 혁신적인 시도였던 거죠. 이 표를 보시면 레드와이어가 그리는 큰 그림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원래 하던 우주 기술에 이번에 인수한 항공 기술과 이걸 응용한 방위 기술이 더해진 거죠. 이제 레드와이어는 그냥 위성 부품 파는 회사가 아닙니다. 하늘에 떠있는 드론, 저 위 우주에 있는 위성, 그리고 지상에서 돌아가는 에이아이 시스템까지 이 모든 걸 하나로 묶어서 정부나 국방부에 통합 솔루션을 제공하는 강력한 파트너가 되겠다는 겁니다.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처음에는 각 분야의 기술 좋은 회사들을 모아놓은 연합체로 시작해서 여기에 드론이라는 항공기술의 날개를 달고 마침내 우주, 국방, 항공 이 세 가지 영역을 모두 아우르는 통합 다영역 multi-domain 기업으로 진화하겠다는 거죠. 이게 바로 다른 경쟁사들은 쉽게 흉내낼 수 없는 레드와이어만의 강력한 무기가 될 거라는 야심찬 계획입니다. 시장이 이런 레드와이어의 변신을 겨우 소화하고 있을 때쯤 레드와이어는 정말 게임의 판도를 바꿀 수도 있는 엄청난 발표를 하나 합니다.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정말 정신이 없죠? 유월에 인수를 마무리하고 팔월 초에 실적 쇼크로 주가가 폭락했다가 바로 그달 말에 나사랑 대형 계약을 따냅니다. 그리고 구월에 역대급 파트너십을 발표하죠. 이 롤러코스터 같은 흐름이 바로 레드와이어의 변동성이자 동시에 추진력을 보여주는 단적인 예입니다. 그 대형 발표의 중심에는 바로 이 기술, 양자키 분배, 큐케이디가 있었습니다. 이게 좀 어려워 보일 수 있는데 그냥 절대로 해킹이 불가능한 자물쇠를 만드는 기술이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앞으로 양자 컴퓨터가 등장하면 지금 우리가 쓰는 모든 암호가 다 뚫릴 거라는 공포가 있잖아요. 바로 그때 국가안보나 금융 시스템을 지킬 거의 유일한 대안으로 꼽히는 기술이죠. 레드와이어가 바로 이 미래 기술을 우주 위성을 통해 구현하겠다고 나선 겁니다. 이 발표는 시장에 그야말로 퀀텀 점프 수준의 충격을 줬습니다. 전문가들은 지금 미국과 중국이 물밑에서 치열하게 벌이고 있는 양자 우주 경쟁에서 레드와이어가 결정적인 리더십을 확보하는 신호탄이 될 수 있다고 평가했어요. 재정난에 허덕이던 회사가 순식간에 미래 핵심 기술 경쟁의 선두주자로 떠오르는 순간이었죠.
자, 그래서 이 파트너십이 왜 그렇게 중요하냐? 결국 돈입니다. 이 차트를 보시면 애널리스트들은 이 해킹 불가능한 통신 기술에 대한 국방부의 수요가 앞으로 폭발할 거기 때문에 이 파트너십 하나만으로도 레드와이어의 방위 부문 매출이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급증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엄청난 잠재력이죠. 자, 이제 모든 조각들을 모아서 마지막 질문에 답을 해볼 시간입니다. 레드와이어는 과연 어디로 가게 될까요?
결국 레드와이어를 보는 시각은 이렇게 딱 두 가지로 나뉩니다. 긍정적으로 보는 쪽은 우주, 항공, 국방을 아우르는 독보적인 포트폴리오와 강력한 정부 계약, 그리고 양자기술이라는 미래 성장 동력을 보고 열광합니다. 반면에 비관적으로 보는 쪽은 계속되는 적자와 높은 부채, 그리고 과거의 회계 문제라는 불안한 현실을 지적하고 있죠. 한쪽은 장밋빛 미래를, 다른 한쪽은 위태로운 현재를 보고 있는 셈입니다.
결국 이 질문이 남습니다. 레드와이어의 이 고위험 고수익 전략, 이 아슬아슬한 줄타기는 과연 차세대 우주제국을 건설하는 위대한 과정일까요? 아니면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모래성을 쌓고 있는 걸까요? 그 결과에 따라 미래 우주 산업의 판도가 바뀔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흥미진진한 도박의 끝을 계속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